생사화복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수요밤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열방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예배하오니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수요밤 예배 가운데 주님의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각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소서. 또한 매일 주어진 삶이 예배자로 잘 세워지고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 모든 영광 올려드리는 존귀한 자녀들 되길 저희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애하신 구세주 되신 주님, 교만하고 연약한 것 투성인 저희를 늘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과 은혜로 용서하여 주신 주님을 더 닮아가지 못하고 주님을 최우선순위에 두지 못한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하지 못한 삶의 영역들이 성령의 불로 태워지고 주님의 보혈로 정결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부정함을 늘 깨닫게 하시어 힘써 회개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의롭게 하심을 알게 하시고 의로움을 실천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십사 기 사십 일 말씀 양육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시고 늘 힘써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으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를 주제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영과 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게 능력 주시길 원합니다. 사랑으로 들려주시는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깨닫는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반영되어 살아 삶에서 실천되게 은혜가 있도록 경건의 모양과 경건의 능력을 부어주시길 원합니다. 매 순간의 삶이 성령의 매임받게 받아 살아가게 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항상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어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